일단요, 중국 참새님 감사합니다. 중국하고 그 한바탕 할 분위기죠. 일단 여러분 그 삼불 일안 있다고 얘기를 했어요. 삼불 일안 있다고 얘기를 했는데, 어? 그러니까 일안이 저 골, 저게 골 때리는 거죠. 갑자기 들고 나오더니 지금 있는 사드 기지도 정상적으로 뭐, 뭐 운영하고 이런 거 안 하겠다 했다. 어, 뭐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? 한 뭐 한미 그 한미 한미일 군사동맹이나 뭐 그게 뭐였죠? 두 개가 뭐였더라? 사드 추가 배치. 삼불이, 삼불도 또 갑자기 헷갈리네. 외우고, 외우고 있었는데. 그랬는데, 아무튼, 지금 제가 이제 더 웃긴 건, 지금 이 중국 외교부가 삼불 일안을, 를 대한민국이 처음에 여러분 선서를 했대. 나 이거 보고도 웃긴 거야. 선서! 대한민국은 삼불과 일안을 하겠습니다. 이게 중국에서는 또 이 선서라는 표현이 우리랑 비슷한 느낌의 그걸 했는데, 그랬다가 지들도 생각을 했더니 이건 좀 너무 억울한데? <laughs> 그렇게 생각을 했나 보죠. 선서를 선시로 바꿨습니다. 왜 중국 외교부가 사, 사부 이걸 선시로 이렇게 바꿨는데, 그리고 이제 여기가 나온 다음에 우리나라 대통령실에서는, 대통령실에서 그리고 외교부에서 나온 얘기는 전 정부의 방침이었을 뿐이다. 삼불은 전 정부의 방침이었고 조약도 모두 아니다. 이렇게 얘기를 했죠. 그러면 전 정부인 민주당이 입장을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. 오, 오늘 우상호가 웬일인지 모르겠어요. 우상호도 얘기를 합니다. 문재인 정부의 방침이었지 조약이나 뭐나 기타 등등은 아니었다. 중국한테 약속해 준 건 아니고 문정, 문재인 정부의 방침이었다고. 오, 우상호까지, 우상호가 지금 비대위원장이면, 그러니까 우상호가 확인해주면 민주당도 확인해 준 거 아니에요? 야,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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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. 그러니까 중국이 중국이 오늘 이제 니네 <laughs> 니네 일단 여러분 중국의 오늘 반응이 그 다음에 있은 반응이 일단 이겁니다. 뭐야 뭐야 여러분, 부들부들 부들부들이에요. 뭐 그 다음 얘기가 중국이 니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오면 좋지 않을 줄 알아. 일단 중국이 이렇게 얘기했고 우리나라는 까지마 이 새끼야, 거의 그런 분위기죠. <laughs> 그렇게 그, 그런 거. 제가 좀 표현을 여러분 또, 야, 유튜브는 또 유튜브 정치평론 이런 맛이 있어야 되잖아. 까지마. <laughs> 까지 마요. 니들한테 그런 약속한 적 없어요. 까지 마시고 우리는 미국하고 미국하고 잘할 거고 사드 기지에다가 이제 거기 여러분 그 컨테이너 간이시설 이런 거였대잖아. 아, 그래서 이제 제대로 된 막사도 지어주고 샤워시설, 뭐 피엑스, 어, 거기 있는 장병들은 그 운용팀과 경비팀이 무슨 뭐 감옥이야? 응?
그거라며. 무슨 한국의 그 주한미군 사령관이 개빡쳤었대. 신임, 신임 사령관이 딱 와가지고 보고 난 다음에 이게 뭐야, 여기가 한국이 아프리카 오지야 뭐야, 이 제대로 된, 응? 제대로 된 시설 없이 우리 군장병들이 이런 열악한 환경에서 보급도 제대로 못 받고 뭐? 일주일에 두 번밖에 보급 못, 못 받는다고? 이유가 시위대한테 허락을 받아야 된다고. 그래서 막 강력하게 했잖아요. 미국 국방부 장관, 주한미군 사령관이 난리치고 국방부, 뭐, 뭐 미국 국방부 장관까지 와가지고 니네 뭐 하는 거야? 니네 뭐 하는 거야? 니네, 응? 이 그, 그분들한테 여러분 그 한국의 필살 논리를 알려줘야 되는데, 니들은 남의 나라 가서 니들 귀한 자식들을 이렇게, 귀한 자식들이 이렇게 대접받으면 좋겠냐 이게 지금 이 남의 귀한 자식 논리를 지금 미군한테 좀 알려줬어야 되는데. 음, 북한, 그러니까 그 문재인 정부에 강력하게 했었죠. 그리고 정권 바뀌자마자, 정권 바뀌자마자 로드리, 저기 제가 얘기했었잖아요. 주한미군 그때 막 이렇게 장관들하고 로드리게스 사격장, 포항 사격장, 그리고 사드 기지 이런 데에서 미국이 엄청나게 항의하고 있다. 그러면서 이제 사격장, 특히 전투 헬기 조종사들이 사격 훈련을 할 수 없어서 아스, 알래스카에 가가지고 훈련을 하고 왔는데, 그러니까 연수 연한 채우려고 갔다 왔는데 그 비용에 대해서도 야, 이거 미국이 내야 돼? <laughs> 한국 니네가, 니네가 사격장 못 쓰고 이렇게 한 건데 니네 이런 거, 이거 우리가 그, 그래서 미국 하원 의원들이 와가지고 하, 또 여러분 국회의원들은 예산 심의하지 않습니까? 예산 심의하는데 이거 이 비용은 이거 한국이 부담해야 되는 비용 아니에요? 니네가 사격장을 시위대가 막았다고 이걸 못 쓰게 하는 건 너무한 거 아니야? 뭐 그런 이제 논란이 있었었죠. 논란이 있었었습니다. 그러고 이제 윤석열 정부는 그 모든 걸 다 정상화한다는 거죠. 그래서 얼마 전에 이제 로드리게스 사격장에서 사격을 했었다. 여러분 참, 뭐, 유재일 방송 듣다 보니까 별, 별걸 다 주한미군 사격장 이름까지 외우게 되지 않습니까? 나도 왜 이런 것까지 외워야 되는지 모르겠어. 외워버렸어. 로드리게스 사격장. 하도, 하도 미국과 한국 사이의 현안이라고 해서 들여다보다 보니까, 그래서 거기 이제, 그래서 그때 이제 갔었죠. 현장을 갔어. 나 로드리게스 사격장을 또 이렇게, 또 이렇게 청년들하고 운전해서 거기 현장을 갔잖아. 현장을 갔더니 깃발들이, 깃발들과 현수막이 너무 낯익어. 그런 거지. 주사파들이 완전히 동네를 쫙. 그래서 사드, 사드 성주기지, 로드리게스 사격장 이렇게 몇 군데 이렇게 들려서, 어, 어, 그 포항 사격장 이렇게 몇 군데 들렸는데, 거기에 있는 현수막들이 다 똑같아. 전교조 붙어있고, 민주노총 붙어있고, 뭐 평통사 붙어있고. <laughs> 그래서 그래, 니네 평통사가 여기서 일하는구나.
그러니까는 이제 그 이거를 이제 정상화한다라고 선언을 했으니 정상화를 한다고 생각해 거기 초소를 세워놨다니까요. 그러니까 지금 이 주사파들이 이 로드리게스 사격장, 포항 사격장, 그리고 여기 그 쌍주 사드 기지에다 초소를 세워놨어요. 일 차 초소, 이 차 초소, 삼 차 초소, 그리고 거기 사격장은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포로를 해놓고서 포위를 해놓고 거기서 그 현수막을 걸 나무가 있어야 현수막을 세우잖아요. 나무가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깃발을 꼽더만. 현수막을 걸 나무가 없으면 깃발을 꼽아가지고 거기 이렇게 쫙 포위를 해놓고 여기 그거, 이거 건들면 이제 우리 총 출동한다 이거죠. 걔네들도 삼백육십오 일 있을 수 없잖아요. 그러니까 깃발 꼽아놓고 이거 건들면 우리 전부 다 출동한다라고 협박을 해놨어. <laughs> 제가 보기엔요, 제, 쟤들한테도 선택과 집중을 하도록 여러분 윤석열 정부도 유도해야 돼. 그러니까 로드리게스 사격장, 포항 사격장, 사드에 동시에 깃발을 다 뽑아, 깃발하고 현수막을 다 뽑는 거야. 그러면 쟤네들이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될까요? 걔네들 이렇게 이제 멘붕이 오지. 포천으로 갈까요? 포항으로 갈까요? 아니면 상주로 갈까요? 뭐 이렇게. 응? 그래서 상주가 아니라 성주죠. 성주로 갈까요? 이렇게 멘탈이 붕괴하게 만들어야 된다. 그래서 경찰 병력 대 주사파 평화운동 세력의 한바탕 대혈전이 예고가 되어 있다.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중국이 우리한테 뭐라고 뭐라고 하면 그거를 또 받아 안아서 우리나라와 윤석열 정부와 윤석열 정부와 미국이 전쟁을 책동했다라고 박박 우기면서 박박 우기면서 그리고 박박 우기면서 얘네들이 할 때 중국 편을 이렇게 들었을 때 과연 얘네들이 대한민국 여론, 이 여론전에서 지면 말이 안 되죠. 김성원 의원님 정도가 나서서 아유 비지 왔으면 좋겠어 이런 개드립만 치지 않으면 이 여론전은 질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, 여러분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 절대로 이 사드, 사드 전선, 그리고 중국의 보복, 그리고 어쩌고 저쩌고, 그리고 그걸 받아 안아가지고 주사파들이 난리치는 거. 제가 여러분, 주모, 주모 단체는 딱 이제 일단은 그 평통사, 평화 통일을 사랑하는 사람들, 그 평통사라고 하는 그 조직하고, 그리고 전국민중행동, 요번에 전장연하고 같이 움직였던 거. 거기다가 산별노조들은 어떻게 움직일지 모르겠는데, 전교조하고 또 조, 각종 원불교, 천주교, 기독교에 있었던 또 평화단체들. 그게 사실 이름만 다르지 결국 평통사가 헤드쿼터거든요. 자, 요번에 움직이는 거 이거 가능하면 일망타진 좀 했으면 좋겠다. 언제까지 우리가, 아, 이제는 종북도 지겨운데, 종북도 지겨운데 종중까지 하는 인간들을 이걸 언제까지 우리가 평화 평화 한다고 이거를 봐줘야 됩니까? 그 사람들이 말하는 게 입, 입 밖으로 해야 되는 평화가 그게 우리가 원하는 평화예요? <laughs> 아니지. 이 기회에 일망타진을 할 필요가 있다. 어? 아, 뭐 그런 겁니다. 네? 그러니까, 아휴.